DRX 신한은행과 한화생명 e스포츠 아카데미의 경기 파이널 첫 번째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디알엑스가 블루고요. 한화가 레드입니다.
Bottom에서 서로 점하긴 한데 이게 싸움 길어지면 이즈브라움이 무조건 이겨서.
예.
그렇죠.
어?
이거는 확실히 좀
일단
어?
bottom, 아, 이거는 네.
이케샤의 포그 알리스타 일 렙이거든요. 알리스타 일단은 밀어냈고, 그러면 이, 어, 많이 맞아요.
자, 알리스타도 이거 스타운,
맞아야겠죠?
많이 맞아요. 계속 맞아요. 점멸 빠졌어요.
아, 아 저는 카리스타, 알리스타 왜 이런 플레이하는지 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아, 그,
예.
일단은.
아푸시까지 들어갔던 게 좋지 않은 플레이였죠.
예. 아, 이거 웬만한 그 같은 레벨이면은 절대 이거 이길 수가 없거든요. 브라움이 사기예요.
그리고 카이사가 기민한 발놀림을 들고 와서 긴 라인전을 생각하고 있는 건데, 예.
계속 밀어내면 이렇게 맞아요.
네, 어, 저 이거 앞점멸하면서 이거 자,
카이사 계속 맞는데요. 그리고 브라움이 카이사 마크. 어, 한
어, 스펙터 점프!
그래,
아!
대! 퍼스트 블러드!
아, 아니, 아니
알리도 노플!
이거 알리스타까지 잡히는데요?
디알엑스 위험해 보이죠?
이거 죽었는데요?
한 대 더. 와우!
더블
더블 킬!
더블
킬. 강타스 강타 없나요? 강타 없나요?
저 큰?
어?
그래서
어, 이거 굴리면? 어, 없다
먹고 있는 거 체크됐거든요?
어, 이러면은 모를 수 있어요.
싶어서 예.
예, 이거는 확인이 일단, 어, 그래도 눈치 챘나요? 챈 것 같은데요? 릴리아가 이건 알아, 예, 감각적으로 안 거고.
쫓아가는데요?
어, 그리고 미드에선?
자, 미드에서. 자, 점멸 빠진
어, 그리고 스몰더 왜 맞죠?
어?
치카.
스몰더 제리가!
어, 먼저 주는데요?
제리가 먼저 잡혔어요!
아니, 레이징팬이 미드 로밍을 왔는데요?
오히려 제, 예? 이러면 마오, 마오카이도 살아갈 것으로 보이죠?
카이사의 로밍?
카이사가 왜 이 타이밍에 여기서 나와?
알리스타도 아니고 카이사가?
그렇습니다. bottom을 <laughs> 포기하고 오는 플레이는 좋았어요.
예.
<laughs>
가끔 이게 솔랭에서 나오는 플레이거든요. 서포터랑 사이 안 좋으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오, 이거 점멸 빠졌어요.
예.
아카제 선수가 약간 좀 격하게 반응하다 점멸 빠지는 실수가 나왔고요.
레넥톤은 점멸 안 쫓아갔고요.
어? 어?
네, 이거
그러면 응징, 어, 응징해야죠.
어, 어, 이거 맞았으면 위험했는데.
오우. 맞았으면 죽었죠.
무빙 좋았어요, 그래도.
그렇습니다. 잘 살아갔습니다.
그래도 bottom을 계속 또 프리징하고 있다 보니까 한화생명도 세금을 좀 걷어가고 있긴 해요. 어?
어?
아카제!
아니, 어떡해요. 점멸 있는 레넥톤이었는데 이거.
이거 점멸이 써졌어요, 지금. 그리고 레넥톤.
아, 그리고 여유있게 잡아서 이거 별로 안 위험해 보이는데요? 육 렙 됐죠?
어, 어, 이거 미니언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냥 지켜봐야죠.
아니, 아카제!
아니, 아, 이거 리...
아카제한테 오른을 풀어?
제리 번개방출 쓰면서 그래도 지금 타이밍 그래도 제리가 더 세 보이거든요. 저 엄마가 있긴 합니다만은.
끝까지 가요, 그래서.
네.
엄마!
어, 오히려 역으로 킬 잡혔나요?
엄마. 어, 이러면 역킬각이 좀 잡히는데 엄마가 제대로 적중했거든요.
역으로 점멸 빠졌어요, 제리.
예.
그리고 페인터가 쫓아옵니다. 페인터 점멸
페인터 점멸 있거든요?
자, 점멸로 뒤틀린 전진 덤블 주먹으로 마무리.
있어요. 쫓아가서 뒤틀린 전진. 깡! 오!
어, 이번에 자, 감미로운 자장가가 있습니다.
거리 조절.
그래서
자, 대굴대굴
이제 레넥톤이 자르고
점멸 실쿠 아직
씨앗이
자르고
없어요.
대굴대굴 씨앗이 맞으면 오, 피했어요. 무빙으로.
그리고
장의신
자, 그래도
우
빠졌고요.
이거는 좀 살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오른.
그렇죠.
어, 여기까지였을 여기까지일 것 같은데 이제는.
자, 네, 살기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도 시간은 또 많이 끌고 있어서.
어, 빙글빙글.
그렇죠. 미니언이라도 먹자. 라인이라도 밀자.
네. 미니언 미니언 깡.
라인. 어.
턴 웨이브가 밀리거든요.
예, 이거는 마오카이 입장에서 좀 잠깐만요.
그래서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bottom 듀오가.
이거는 페인터 선수 점멸 없는데요.
그래서 릴리아가 오고요.
이거는 어 피했어요. 일단 안 맞았고요.
릴리아 가미런 자장가도 아까 안 썼어요.
자, 마오카이 도망가야 되고요.
그래서 가미런 자장가 안 썼어요.
어, 번개방출 이거는 엄마가 와도 잤어요.
이제 써요. 이제 썼어요.
어.
엄마 불렀는데 안 됐고요. 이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조준 일격으로 먹었죠.
아리씨
그리고
리시 완전 감사하죠.
감사.
깔끔하게
예.
특히나 bottom에서 골드 차이가 줄어들고 있질 않죠.
어, 이거 알고 있거든요. 알리스타.
그냥 뭐 브라움 들어가요.
어, 빠졌네요.
아, 예, 알리스타. 어,
어?
어, 돌았네요.
어, 엇갈렸. 이거
근데,
어?
배달해 보나요?
어, 근데 왜냐면 지금 네, 뭐, 어, 이거 역으로
쉬워 보이진 않는데. 마오카이가 있긴 해요.
제자의 마수!
노려주나요?
대자연의 마수
이거는 노려주는, 아, 근데 일단은
치다바 이즈!
편식당 정조준이가 긁었고
편식당한테는 딜이 아,
잡았고요.
잡혔어요. 그 다음에
좋습니다.
아 이거 잼땡이 크랙 동선이 미쳤는데요?
디알엑스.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예상이 될 만했던 게 봤었거든요, 분명히. 제,
예. 근데 아마 저 집 갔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뭐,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순간적으로 낚시를 좀 당했었던 장면이고요.
어. 네. 아, 잼땡이가 기가 막혔어요, 방금은.
자,
그리고.
강신 켜고 마무리 짓고 내려옵니다.
당신 아카제 마무리!
근데 뭐.
지금까지 오른 중에 가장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bottom wave 손해보고 있으니까 디알엑스가 전령 먹어야 되거든요?
네.
전령 싸움 가고 있습니다. 제리는 약간 네, 시간 오천.
제리도 오긴 해요.
그래서 한화가 그냥 주는 판단 하나요?
자, 아니요, 이거 싸울 것 같아요.
근데 아닌데요.
어?
이거
레넥톤이 너무 많은데요.
레넥톤이.
레넥톤이 너무 혼자 들어갔나요?
정조준 일격 긁었고
그래도
자, 그래도
레넥톤이
아, 터졌어요.
안티메이지 터졌고요.
잡혔고,
아, 레넥톤 완전 센 타이밍이었는데 터졌고 아카제
자,
어, 오른
약간 미스.
그렇습니다.
궁이타.
아, 오래 버티긴 했는데 이게 연속기 차단 결국 카이사 가져갔고, 네, 제 확실히 제리가 멀었거든요.
네. 어, 이러면
너무 빨리 들어갔어요.
네네네. 저는 그냥 제리가 늦게 오는 김에 bottom 타워를 밀면서 그냥 전령 주고 운영하는 게 어땠을까 싶었는데, 그리고 레넥톤이 센 타이밍이었다 보니까 좀 욕심이 났던 것 같아요, 한화생명.
자, 전령 풀면서 미드에서 속도를 내죠.
그렇습니다. 와, 이러면 디알엑스 갑자기 게임이 좋아지는데요.
스몰더 탑승.
많이 좋아져요.
미드 가져옵니다.
골드 차이 많이 좁혔고요.
그리고 뒤쪽 근데 뒤쪽 순간 이동
어, 그리고 한 번 더.
어, 레넥톤 오고 레넥톤 뭐, 자, 자, 안티메이지 위험해요.
있어요. 앞으로 뚫고 있어요. 함정 돌파인데요. 이즈리얼
레넥톤이 일단 뒤에서 오거든요.
자, 죽었고요. 자, 레넥톤 왔고 카이사, 어,
그리고 사냥본능
마무리 됐어요.
앞전멸.
킬 하나 더.
더블 킬.
자, 지금 서로 난리가 나겠는데 이러면
자, 포탑에 마무리 됐고요.
그래도
자, 도망갈 건 도망가야 되겠죠?
그렇죠. 스몰더 뒤로.
제리가 뭐 되나요?
예, 디알엑스 도망갈 거 도망가야 돼요, 지금.
스몰더 추격.
제리 트리플 킬. 스몰더까지 잡아야 돼요, 디알엑스 한화생명은.
어, 이거 잡힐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넘어가서
넘어가서 어, 펄럭 펄럭 치카
어!
치카가 날아올랐습니다.
와! 치카의 슈퍼플레이!
맞습니다. 날개짓이 좋았죠?
아니,
그리고 왜 레이지필 어느 순간 오이 일이 되죠?
어, 안티메이지, 안티메이지 위험해요.
아 이거 안티메이지 점멸 없거든요.
위치가, 아, 이거는 살아가기가 쉽지 않아 보여.
나, 나 타게해줘.
치카의 포구 방패 들었는데
타개해줘, 타개해주면 제발
타게해줘.
제발 왔고요.
타게 해줘.
타개, 아,
엄마 불렀어요.
아, 아카제 포지션 좋아요.
일단 엄마 불러서 피 회복했고
어, 엄마는 좀 빠른 타임에 부르긴 했고요.
페인터가 들어가는데요.
아, 브라움 레넥, 브라움 레넥, 브라움 죽었어요.
오른 떨어졌고 그 다음에
그리고 잼띵이가
자, 알리스타는 살아나오나요?
알리스타 버티는데요.
알리스타 버텼죠?
어그로 핑퐁 좋아요, 잼띵이.
알리스타 스킬 돌아오나요?
알리스타 점멸로 빠졌고
어, 근데 아카제도 잘못 들어갔고요.
어, 약간 빨렸는데요.
아카제가 조금 깊어요.
자, 알리스타 스킬, 어, 이거 위험한데요, 오히려?
그 다음에 제리 넘어왔어요.
그리고 잘 가요.
자, 알리스타 들어갔고요.
잠깐 삼 인궁 떨어졌고 카이사가 카이사가
이제, 어, 스몰더 처형 나오나요?
카이사가 카이사가
함정돌파 같이 죽었어요.
스몰더 처형. 자, 스몰더 대
지금 제리 남았고요.
지금 현재 이 대 이, 아 삼 대 이.
네.
자, 씨앗만 묻었어요.
그리고 제리가 제리가 뒤틀린 전진.
자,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아, 마오카이.
그 다음에 스몰더가
그리고
아, 스몰더 세상 치카.
디알엑스 그리고 치카.
와우. 자, 계속적으로 압박 주고 있고 이제 정레드 시야장악 들어갔습니다. 레드까지 압박 주는 장면.
언제 이니시 걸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지금.
오른 또 올라왔고요. 라인 관리하고.
예.
그래서 승부수.
아, 승부수는 가요.
그래서 레넥톤 뒤쪽 떨어집니다. 정조준 일격으로 긁었고,
근데 솔방울탄이 어?
아 근데 마, 마오카이.
어, 일단은 마오카이가 뒤쪽으로 떨어졌어요.
어, 일단 위쪽으로 갔고요. 지금 오른궁 들어 잘 들어갔는데요.
페인터가 드리블이
오른궁.
어?
되는데요.
그리고 엄마!
엄마. 자, 이러면은 마오카이도 살아나오고 오히려 혜태가
라 해태 어떡해요? 해태 어떡해? 와, 끊었어요.
뒤쪽으로 넘어갑니다.
아니.
끊겼어요. 그 다음에 뒤틀린 전진
아니 페인터?
자, 그래도
알리스타 넘어갔고,
그리고
자, 그래도 교환.
그 다음에
사냥본능
아, 카이사 사냥 본능.
이케체 보고
아, 디알엑스.
디알엑스가 휩쓰는 것 같은데요.
계속 갑니다. 계속 가요. 박생 눌었고요.
아, 진짜 미쳤습니다.
디알엑스
에이스를 만들어내네요. 말이 안 돼요, 지금.
지금 바, 어, top 이 차 이케 어, 뒤쪽에
자, 대자연의 마수.
밀어내는 거죠.
아, 오른궁까지.
어, 다이브까지.
자,
고
아, 그냥 쓸리는데요.
아, 릴리아 사망.
잡혔어요.
타워도 깨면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잼땡이가 탱킹 다 하고요.
알리스타 단단하고 마오카이도 들어가고요.
쫓아가거든요. 대단해졌고요.
자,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가 너무 편하게 때리는데요.
스몰더 처형 보여주나요?
와!
와! 잼띵이 마무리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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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네요.
와, 진짜 게임 재밌게 하는데요, 디알엑스?
디알엑스! 아, 맛있게 하는데요, 진짜 말씀하신 대로.
네.
그렇습니다. 삼 인궁 또 띄우는 거 말파이트 왜 하냐 또 알리스타가 나왔고 마, 마무리까지 완벽했습니다.
예.
게임 끝났죠, 이러면.
그냥 끝내러 가요.
네,
와, 디알엑스.
와. 속도의 디알엑스.
마지막에 또 잼띵이 선수의 말씀하신 대로 에어본도 기가 막혔고 치카, 레이지필 뭐 다 활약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결승전 첫 번째 경기를 가져옵니다.
취재.
제제!